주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집사님.
예, 누군가 나의 편이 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어지는지요. 주님이 늘 우리 편이심을 고백하고 그런 든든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교회록 설교 가운데 사실은 오늘 말씀은 갑자기 십자가와 그 주변의 상황들 이런 모습 속에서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는 교회록의 설교 본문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성전 안을 거닐던 예수님에게 유대인들이 묻습니다. 그날이 어떤 날이었냐면 수전절입니다. 수전절은 유대 마카비의 그런 혁명의 시대가 다시 오기를 아주 바라는, 소망하는 마음이 가장 극렬하게 표출되는 그 절기가 바로 수전절입니다. 예전에 성전도 피폐되어지고 농락당했을 때 유대인 마카비가 무기를 들고 일어나서 적을 물리치고 성전을 다시 회복했던 그때의 영광을 다시 유대인들은 다시 오기를, 그때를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가 수전절인데 정확히 길게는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전절 절기 때는 특별히 2000년 전 유대인들의 마음속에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마음이 강했었고, 또 그런 갈급함이 아주 서로가 온 나라가 들썩이는 절기가 바로 수전절입니다. 분명히 마카비 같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로마를 물리치고 이 유대 땅을 하나님의 영광의 땅으로 다시 만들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갈급함이 강한 때, 바로 그때가 수전절이었었고요. 바로 그 수전절날 성전 안을 걸던 예수님에게 그런 갈급함을 갖고 있던 유대인들이 1년이고 2년이고 아니면 또 가까이 늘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질문을 하면서 이 말씀은 시작되어집니다. 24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그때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둘러싸고 말을 합니다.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의 마음을 졸이게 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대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정말로 그리스도시라고 한다면, 메시아시라고 한다면 그렇다, 아니면 아니다 라고 좀 말씀 좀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질문을 예수님께 하고 있는 겁니다.
갈급한 마음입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에게 그런 분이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분명하게 좀 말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 간곡히 질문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들의 요청입니다. 어쩌면 24절 놓고만 보면 유대인들이 그 마음속에 속게나 끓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여러 기적도 보여주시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지만 정확히 이 무리들을 향해서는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어떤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 유대인들의 마음속은 부글부글 대체 이분이 어떤 분일까? 나름 긴 시간 동안에 예수님을 살펴보고 또 주변에 또 맴돌면서 이분이 맞을까 아닐까 아마 고민 고민하다가 이 질문을 하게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이분이 메시아라고 한다면, 본인이 맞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내가 이분과 함께 목숨을 바쳐 이 어쩌면 혁명의 길에 내가 나설 거야, 그런 마음을 갖지는 않았을까 짐작해 봐요. 또 아니면 혹이나 아니다라고 대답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분위기를 보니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그런 자기들끼리 언쟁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말씀을 읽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일으키신 것 가운데서 그들이 야, 예수님 맞다 아니다, 메시아다 아니다, 아마 자기들끼리도 옥신각신 했었고 그런 것 가운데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면 그렇다, 아니면 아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렇다 아니다라고 대답해 주시면 정말 편할 텐데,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일주일이 지나도 사실은 우리들 마음속에 확신이 잘 안 와요. 오던가요? 하나님 말씀하시던가요? 얘야 이렇게 하렴, 얘야 오른쪽으로 가렴. 매일 신문 보면서 그날이 뭐죠? 오늘의 운세 보듯이 <laughs> 가르쳐 주시면 딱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오늘은 상거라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은 금하거라 이렇게 해주시면 참 좋을 터인데 그러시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늘 이들 또한 답답하고 우리 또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예수님도 제가 보기에는 답답하셔요. 좀 대답해 주시지. 그래 나다 라고 대답하고 그들이 방황하지 아니하고 정말 목숨까지 바쳐서 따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런 대답을 안 해주셔요. 듣고 싶은 말이 있는 사람들에게 듣고 싶은 말을 해주면 참 좋을 터인데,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가운데 예수님께서 뭐라 대답하십니까? 우리 25절입니다. 25절 예수 대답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이미 말하였는데도 너희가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하는 그 일들이 나를 증언하는 거야. 내가 행했던 것들, 내가 또 함께 나누었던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증언해 주시는 것들이야 라고 대답하시더라는 것이죠. 당연히 예수님께서 곱게 대답 안 하실 거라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대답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질문에 걸맞는 대답을 아니하시고 다른 답을 해주시고 있더라는 겁니다. 몇 번이나 말해야 되겠느냐? 얼마나 내가 보여주어야 되겠느냐라고 대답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아니 그냥 그래 내가 맞아 맞다라고 대답해 주시면 되는데, 야, 내가 얼마나 말하면 되겠어? 얼마나 보여주면 되겠어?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의 질문에 거절을 해주시고 있어요. 왜 대답해 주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들에게 대답해 주시지 아니하실까요? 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내가 곧 하나님이시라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지 아니할까요? 어쩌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살펴볼 수 있겠지만 말씀을 읽어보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입에 담은 그리스도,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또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알리고 싶으셨던 그리스도 메시아의 모습이 아마 달랐기 때문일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그리스도, 그들이 갈급하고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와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싶은 메시아 그리스도의 모습이 달랐기 때문에 그들에게 전선이 보여주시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우리 한번 26절부터 28절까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같이 시작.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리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단순히 거절할 뿐만 아니라 선을 확 긋습니다. 너희는 누가 내 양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한다면 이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들 자신이 하나님이 목자이시고 그들은 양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양을 지켜주시는 분이 목자이시고 그 목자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늘 그들의 역사 가운데서 고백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약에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야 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이에요. 엄청난 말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말을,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선을 긋고 계세요. 자꾸 물으면서도 믿지 않는 까닭은 왜? 너희들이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선을 긋고 있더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다. 그리고 믿을 사람과 믿지 않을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것처럼 확실히 선을 긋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들에게 영생을 주시기도 하고 영원토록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고 아무에게도 그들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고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더 크신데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않게 되어져요. 근데 이런 은혜를 입지 못하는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다라는 거야. 내 양은 그들은 그런 은혜를 입는다는 거예요. 내 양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빼앗기지 아니하신다는 건데, 그런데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다. 어쩌면 그들에게는 심판 같은 그런 선포예요. 그 말씀 우리에게 들려진다고 한다면 심판 같은 그런 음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빼앗기지 않겠다. 그리고 마지막 3절 왠지 중요한 것 같은데 한마디로 정리하시지 않습니까? 뭐라고 정리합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한다면 나도 그렇게 하겠다는 뜻이에요. 물론 여기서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늘 사용하는 말씀인데 우리 그것은 이제 좀 떠나보내고 이 말씀 그대로만 받아들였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처럼 나 또한 지키지 않을 것이고 나는 내 양만 빼앗기지 않겠노라. 이것이 예수님의 고백 말씀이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양입니까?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양이십니까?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하십니까? 근데 이 말씀 우리에게 사실은 무겁게 다가오는 말씀이더라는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하려고 한다면 몇 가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차례 언급한 적이 있긴 하지만 복음서는 네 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요한복음을 빼놓고는 세 가지의 복음서를 마태, 마가, 누가를 공간복음, 같은 공간, 같은 생각, 같은 의지로 쓰여진 책이라고 보고, 요한복음은 가장 마지막에 쓰여진 그런 책입니다. 주 70년대에 기록했다는 의견도 있고요. 90년대에 기록했다는 의견도 있고 100년 넘어서 썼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쓰여진 날짜는 정해져 있지만 분명한 거는 사복음서 가운데 가장 늦게 쓰여진 책이 요한복음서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새 복음서가 이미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왜 또 요한복음을 이 요한 공동체, 요한교회에서는 또 기록했을까라고 한번 질문해 보자는 겁니다. 왜 또 요한복음서를 썼을까요? 마태와 마가와 누가 이 책이 벌써 초대교회 가운데서 늘 읽혀지던 책이었다라고 한다면 그 책을 보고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으면 되는데, 왜 요한 공동체에서는 이 요한복음서를 또 이 저자를 통해서 쓰여지게 되어졌을까? 대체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유였을까? 당연히 요한 공동체를 위한 책이었기 때문에 요한복음서는 누구를 위한 책이요? 요한 공동체 성도들을 위한 그런 책이었을 겁니다. 당시 주류는 당연히 유대교였어요. 우리 100년이 지났지만 기독교는 유대교를 믿던 유대인들이 시작했던 종교에 이야기하면 사실은 유대교인들의 입장에서 기독교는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한번 이단이요. <laughs> 맞아요. 요즘 이야기는 이단 같았을 거예요. 저 사람이 누군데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얘기해? 이거는 뭐예요? 신성 모독이에요. 몇천 년, 3, 4천 년, 5, 6천 년을 지켜왔던 그들의 종교를 완전히 뒤엎는 신종 종교 같은 그런 모습이 아마 기독교의 모습, 그리스도교의 모습이었을 거예요. 당연히 많은 핍박이 있을 것이고 그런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로마조차도 기독교를 핍박하고 있더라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러니 이 요한교회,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오늘 교회 나오실 때 혹시 교회 간다고 혹시 핍박당하시며 나오신 분들 계십니까? 안 나간다고 혹시 핍박당한 우리 자녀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마 그런 분은 아니실 거예요. 혹시 교회 나온 것 때문에 와서 얻어맞는 분도 계십니까? 제가 전도사 있을 때 어떤 아이가 교회 나온다고 교회 와서 막 울길래 보니까 다리를 두 쪽 아파서 들어보니까 할머니에게 맞은 거예요. 몽둥이로. 그래서 온 다리가 다 멍해요. 왜 맞았냐니까 교회 간다. 또 그런 아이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교회 가면 집안이 가문이 망한다고 막 매를 맞았던 이제 그런 경험도 했었는데 우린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이 시대는 어려운 시대예요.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도 핍박하죠. 로마인들도 핍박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의 일부이면서도 사회 속에 포함되어지지도 소속되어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늘 외로웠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나의 자리를 빼앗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초대교회 교인들이었던 거예요. 언제든 내가 죽을 수 있고 언제든 내 이 자리를 빼앗길 수 있을 것이고 언제든지 늘 쫓겨날 수 있는 우리들의 자리. 바로 요한 교회, 요한 공동체가 그러한 모습을 갖고 있었고요. 요한 저자는 바로 그들을 향해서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그런 요한 공동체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빼앗지도 모르고 어쩌면 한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핍박당하고 같은 민족임에도 손가락질 당하는 우리들의 자리예요. 함께 모여 식사하고 예배하는 이 자리조차도 늘 떨림의 마음인데 오늘 그들 앞에 요한 저자는 책을 읽고 있어요. 내가 너희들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저들이 양이 아니라 당신들이 양이다. 당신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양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빼앗기지 아니하실 거야. 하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나도 그러하겠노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그들이 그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듣고 어떤 마음으로 읽었을까요? 아무도 내 손에서 그들을 빼앗아가지 못하리라. 아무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를 빼앗지 못하시는구나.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은 나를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늘 나와 함께 하실 거야라고 하는 그 눈물의 고백들이 그 초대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었고요. 아니, 어쩌면 2000년 지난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은 위로의 말씀이 되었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 녹록지 아니합니다. 물질의 어려움도 있고 육신의 어려움도 많이 있어요. 사랑과 관계 속에서도 내 신앙을 지켜나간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쉽던가요? 어려워요. 말 한마디에도 뒤돌아설 때 많이 있었고 어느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멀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함에도 주님은 우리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알고 있다라고. 그러함에도 나는 너를 빼앗기지 아니하겠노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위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그러한 마음을 우리 또한 함께 나눌 수 있는 저와 우리 되기를 소망해요. 이런 빌러비드라는 그런 소설이 있어요. 한 흑인이 겪었던 고통을 다루는 소설입니다. 저도 오래되었던 그런 소설인데요. 흑인이 얘는 노예였으니까 어땠습니까? 늘 빼앗기잖아요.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도 빼앗겨요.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빼앗기고 아내를 빼앗겨요. 늘 그의 삶들이 늘 그렇게 빼앗기는 인생이에요. 그러다 이 주인공이 아이를 낳게 되어져요. 근데 이 아이를 빼앗기고 싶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그 아이를 그 어미의 손으로 직접 생명을 끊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는 소설은 끝나요. 너무나 아픈 소설이죠. 근데 그 소설의 발문이 뭐라고 적혀 있냐면, 사랑받지 못하던 자를 사랑하는 자라 내가 부르리라. 사랑받지 못한 자를 내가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리라. 로마서의 말씀을 좀 인용해서 풀어서 발문을 이 저자는 소설을 시작해요. 빼앗기고 사랑받지 못했던 자라고 우리는 고백했고 늘 알고 있었는데 그러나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바로 내가 사랑하는 자라. 늘 나는 소외되어진 것 같고 늘 빈 도는 것 같은 나였는지 알았는데 늘 내 고통, 내 아픔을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아니다. 내가 너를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안다라.
사랑하는 세상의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이고요, 우리에게 능력이고요, 그것을 소망하고 갈급함이 우리의 간절한 씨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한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이 그렇게 뜨겁게 다가왔을 거예요. 저들을 핍박했던 유대인들의 목소리를 주님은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다라고 외쳤던 이 말씀이 그들에게는 절절하게 다가왔을 거예요. 그래, 내가 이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이 혹 내 목숨을 버리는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나를 빼앗기지 아니하실 거구나. 나를 지켜주실 거구나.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러므로 나와 하나님은 하나야. 똑같이 함께 할 거야. 여러분, 이 주의 말씀이 아버지에게서 양들을 빼앗을 수 없듯이 내게서도 빼앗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이 절절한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부모님들에게 여러분 늘 고백되어지고 나가는 귀한 우리들의 능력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를 빼앗기지 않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 일정을 함께 나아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결코 빼앗기지 않을 씨름을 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내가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우리의 가족을 바라보고, 그렇게 우리의 성도들을 서로 바라보고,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이 성찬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저희들의 마음을
아버지 앞에 우리
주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드림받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